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틴쌤과 함께하는 모의고사 해설 강의 고등학교 이 학년 이천십사 년 삼월 네, 모의고사 지문 분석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년에 들은 학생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네, 올해도 역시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공부해서 다가오는 중간고사에 네, 좋은 네, 결과를 얻도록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강의가 마음에 든다, 좋다 그러면은 친구들한테 좀 많이 알려줘요. 이렇게 검색해서 들어올 수 있게. 공부 혼자 한다고 뭐야 나만 잘 된다고 좋은 거 아닙니다. 여러분, 결국 경쟁자는 전국에 있는 모든 고등학생들이에요. 내 옆에 있는 친구는 모르는 거 물어보고 같이 함께 나가는 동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십팔 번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네, 전체 내용 네, 살펴봐야 되겠죠. 그리고 주제를 나타내는 문장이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짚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보죠. I've been a career woman. 자, have pp 나왔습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죠. 네, 현재 완료 쓰고 있고요. 나는 직장 여성이었어요. For the past seven years. 지난 칠 년간. For a couple of years after giving birth to my first daughter. 내 첫째 딸을 낳고 난 후에 몇 년 정도는, 한 일, 이 년 정도는 it was really tough. 정말 힘들었죠. For me to work and take care of her at the same time. 동시에 일도 해야 되고 그녀를 돌보기도 해야 되는 게 나한테 정말 힘든 일이었다. 여기서 her가 가리키는 내용은 네, first daughter겠죠. So 그래서 I know, 나는 알았대요. 아, 나는 안대요. How necessary the babysitting service you are providing is. 그러니까 당신이 제공하고 있는 육아 서비스가 얼마나 필요한지 난 알고 있습니다. And I feel really grateful for the service too. 그리고 나는 그 예, 서비스에 대해서 정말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There is, however 나왔습니다. 그쵸? 모든 주제는 네, 역접 접속사 뒤에 나왔을 때 굉장히 빛을 발하죠. 그죠? 그러나 먼저 해석해 줍니다. 그러나 there is one thing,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뭐냐? I'd like you to consider. 네, 당신께서 고려해 줬으면 하는 사항이 딱 한 가지가 있대요. Currently, 최근에 a babysitter is taking care of my second daughter. 네, 내 둘째 딸을, 이제 딸을 두 명 낳았어요. 첫째는 이미 많이 컸겠죠. 둘째 딸을 베이비시터가 이제 돌봐주는데 for eight hours, 여덟 시간을 돌봐줘요. 근데 시간이 언제부터냐? From nine a m to five p m. 아홉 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예요. 근데 for me, 저한테는요, it would be much more useful. 훨씬 더 유용할 것 같아요. 뭐 한다면 if the service were available from eight a m to four p m. 똑같이 여덟 시간인데 네, 한 시간 땡겨서 여덟 시부터 네 시까지면 좋겠다 이 말이죠. Could you be more flexible? 네, 키워드죠. With your service. 서비스 좀 더 flexible 할 수 없습니까? 융통성이 있을 수 없나요? 유연성이 있을 수는 없나요? I'd really appreciate it. 아, 정말 감사할 텐데요. 그래서 답은 뭐예요? 시간 변경을 가능하게 이렇게 좀 해달라. 어차피 여덟 시간 할 거면 이렇게 탄력적으로 운영을 해달라라는 오 번이 정답이 되겠죠. 그쵸? 자, 그럼 문법적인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have pp 나왔죠? have pp 나왔는데 무슨 용법이에요? 현재 완료에는 경험, 계속, 결과, 완료 네 가지 용법이 있습니다. 근데 뒤에 for가 있네요. for 다음에는 뭐가 나와요? 기간이 나오죠. 네, 지난 칠 년 동안. 그러면 <coughs> have pp 뒤에 for가 나왔다는 건 무슨 용법? 네, 그렇죠. 계속용법입니다. 그래서 뭐 여기다가 밑줄 친 다음에 밑줄 친 문장과 같은 용법으로 쓰인 것은 해서 have 피피를 문제로 낼 수도 있겠네요. 그 다음에 after ing 나왔네요. 그죠? 어, after는 접속사 아닌가요? 네, 접속사 되고 전치사 되고요. 그리고 뭐 주어 동사 했다가 분사구문 바꿨다고 생각을 해도 되겠죠. 그래서 여기 ing 형태는 기억을 좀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it, 여기에서 it은 가주어인데요. 그 뒤에 to부정사가 전부 다 이제 진주어가 되겠네요. 그렇죠? 근데 to부정사 병렬이 일어나죠. To work하고 take care of하고. 어, 선생님, 병렬 구조면 to work, to take care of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to부정사의 병렬은 to 생략하고요. 동사 원형으로 이렇게 병렬 관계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for me, 이 녀석 뭐예요? 네, 의미상 주어죠. 네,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for 플러스 목적격이나 of 플러스 목적격을 쓰는데 네, 일반적인 경우에 for 플러스 목적격 쓰죠. 앞에 사람의 뭐 성격이나 특성이 나왔을 때는 of 플러스 목적격을 쓰겠지만요. 그 다음에 <coughs> 얼마나 babysitting 서비스가 필요한지 뭐 이런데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you are providing을 묶어볼게요. 자, 당신이 제공하고 있는, 여기 괄호가 빨간색 괄호는 잘못된 거예요. You are providing이 앞에 있는 babysitting 서비스를 꾸며줍니다. 그럼 여기에 뭐가 없어요? 뒷문장에. 당신은 제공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목적어가 없네요. 그죠? 그래서 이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생략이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긴 또 의주동이 쓰였네요. How necessary가 의문사고요. 그 다음에 the babysitting service가 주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뒤에는 is 동사입니다. 그죠? 그래서 의주동 이렇게 간접의문문 어순 따르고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however 연결어구 하나 나와줬고요. 네, 연결어구는 항상 강조하죠. 네, 가장 내기 쉽고 좋은 그런 건데 여기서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좀 그래요. 그 다음에 one thing I'd like you to consider. 자, 나는 당신이 고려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뭐를요? 자, consider 뒤에도 목적어가 없죠. 그러면 여기 one thing에서 여기 얘가 꾸며주는데 여기 사이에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선생님, 왜 자꾸 생략돼 있는 거를 끄집어내 가지고 설명을 자꾸 하십니까? 그냥 무시하면 안 됩니까? 학교 선생님이요, 여기다가 that이나 what이나 뭐 이런 걸 who나 이런 걸 써놓고 맞냐 틀리냐를 물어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도 선행사가 사물이기 때문에 that 또는 which가 생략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음, 뭐 그 뒤에 중요한 거는 그닥 없는 것 같은데 여기서 much가 있네요. Much 뭐예요? More 꾸며주죠. 네, 비교급 강조입니다. 비듬에 강한 이 샴푸. 네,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거는 이 샴푸 이렇게 되죠. 네, 뭐 있어요? 같이 한번 얘기해볼까요? E, even, S, still, A, a lot, much, 그리고 far. 그래서 선생님은 이걸 수업할 때 뭐라고 했어요? 비교급 강조, 요거를 갖다가 비듬에 강한 이 샴푸 이렇게 해석을 한다고 했습니다. 알겠죠? 해석을 한대. 설명을 한다고요. 자, 말이 막 꼬입니다. 정신이 없어요. 어, 그 다음에 만약에 이런다면 더 좋을 것 같다. 자, 근데 여기서요. 보면 if 가정법 과거 나오고 있습니다. 가정법 과거. 네, 동사가 were, 동사 과거형 나왔죠? 네, 가정법 과거에서는 비동사 무조건 were 쓴다 그랬죠? 그래서 주절이 앞에 나옵니다. It would be, 우쿠슈마, would, could, should, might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쓴다는 거 이어서 기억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can you be more 어쩌고 저쩌고. 네, 여기 뒤에는 그다지 중요한 내용이 없네요. 그래서 육아 서비스의 탄력적인 시간 운영을 요청한다라는 게 골자가 되겠고요. 십팔 번 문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다시 알리는 말씀 하나 드리면요. 이번 모의고사 강의는, 모의고사 해설 강의는 비밀 댓글은 선생님이 대답을 안 해줄 거예요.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나도 귀찮아요. 사람이니까. 알겠죠? 그래서 네이버 블로그에다가 반드시 공개 댓글로 질문 올려주시고요. 예, 강의 듣는 사람끼리, 단, 강의 듣는 여러분 학생들끼리도 예, 토론의 장을 좀 열어봤으면 좋겠고, 예, 선생님도 여러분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으니까요. 네, 그렇게 해서 공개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간혹 가다가 유튜브에다가 댓글 남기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유튜브는 네이버 블로그로 동영상을 올리기 전에 예, 동영상을 보관해 놓는 수단일 뿐이지 거기는 저, 제가 이제 피드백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도 예, 그 질문 남기셔도 아무 쓸데 없다라는 거 반드시 네이버 블로그에 공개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마틴쌤과 함께하고 계시고요. 십구 번 문제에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